안녕하세요. 열린 자동차 세상 기가차TV 이과장입니다. 오늘 이 카니발 갖고 나오는데요. 카니발은 제가 소개 안 합니다. 저랑 같이 근무하신 저희 한 부장님이라고 계신데 저희 사수죠. 그분도 오늘 이 촬영에 동참하고 싶다. 또 뭐 잠깐 뭐 후원차에 나왔는데 모르겠습니다. 저보다 더 인기가 많을지 앞으로 같이 찍을 것 같아요. 아니 같이 찍을 거예요. 그냥 그 한 부장님 명칭은 한프로입니다. 한프로님 소개하겠습니다. 자, 마이크 넘길게요.
안녕하십니까. 열린 자동차 세상 한부장 한프로 한명근 인사드립니다. 저희 그 같이 일하는 우리 동생들이 어, 뜻깊게 동영상 촬영을 하면서 차량에 대한 좋은 설명이나 이런 부분들을 취지가 좋아서 저도 같이 동참하려고 또 지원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. 어, 처음 촬영이라 어, 실수가 좀 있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 가지고 난 음, 차량은 누구나 다들 잘 알고 계시는 All New 카니발 하이리무진 프레지던트 모델, 지금 흔히 말하는 프레스티지 모델 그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일단은 이 차는 일단 그 차박하신 분들이랑 또 특히 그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, 또 흔히 그 우리 연예인들이 타고 다니는 연예인 차 이런 소문이 많이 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. 어, 일단은 십구 년식 유월 등록한 검정색 차량이고요. 일단은 뭐 지금 차 외관 요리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. 네. 새 차나 다름이 없는 차량입니다. 운이 좋게 이 차량이 저희 열린 자동차 세상으로 입고가 되었고, 제가 좋은 상품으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외관은 그다지 크게 보시면처럼 뭐 기스가 있거나 아니면 뭐 좀 뭐 광이 좀 죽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가끔씩 보면 문콕 자국이라든가, 이게 한번 좀 비춰보시겠어요? 네. 백밀러 이런 부분들은 운전하다 보면 가끔씩 돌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약간씩 튀겨가지고 약간 좀 소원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좀 있어요. 차들이. 그런 것도 좀 그 넉넉한 마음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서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 차량 광택 상태랑은 아주 훌륭합니다. 또 특히 차가 이제 나가기 전에 저희들이 다시 한번 유리막이나 아니면 뭐 왁스 세차나 이런 부분으로 약간씩은 좀 더 더 터치해서 좀 더 탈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리고, 또 여기 지금 썬팅 한번 이제 카메라로 잡힐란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 이 썬팅이 검정색인데 바깥에서 보시면은 약간 우리 거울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요즘 검정색 차량의 좀 약간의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뒤쪽하고, 어, 뒤에 창문, 그리고 앞 창문을 보시면 조금씩은 이렇게 틀리게 보이죠. 각도에 따라서 이 색상 자체가 좀 다르게 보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이쪽 살짝 오셔가지고 우리 저 카메라 감독님 이거 와서 한번 비춰주십시오. 요거, 요것이 중요합니다. 요거. 이 반사판 돼서 이렇게 비춰지는 이 부분들이 하나의 그 포인트가 되고 또 이 차의 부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요즘 이 차에는 보시면 이제 일단 실내 설명할 때는 제가 들어가서 간단하게 뭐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, 왜냐하면 요즘 고객분들이라든가 소비자분들이 워낙 차에 대해서는 다들 더 잘 알니까 뭐 크게 설명은 안 드리고요. 일단 제가 왜 열어서 보이냐면 이 캠핑용 차량, 이런 레저용 차량으로 이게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이 뒤에 파워 트렁크는 중요한 부분이죠. 그리고 우리가 짐을 싣고 서 있으면 얘가 자동으로 예비백 열어주는 거 아시죠? 네, 이런 부분들이 약간의 포인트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아, 소리 좋네요. 네. 뒤쪽에는 뭐 크게 뭐 스크래치가 있거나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. 뭐 새 차이기 때문에. 예. 이쪽 한번 잘 보여주시겠습니까? 좋죠? 깨끗합니다, 차는. 그리고 이거 보시면 이 휠, 이 크롬휠, 예, 차량의 부티를 좀 더 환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게 이게 저기 크롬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게 자동문인데 원래는 이렇게 당겨서 원래가 새 차 나올 때부터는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이게 보면 조금만 돈을 조금만 투자를 하시게 되면 이 버튼을 따로 개조를 합니다. 이게 이 기존에 이 차량을 구매를 하셨고 타셨던 분도 그런 부분이 불편함이 있고 좀 더 그래서 이게 추가로 장착을 해 놓은 겁니다. 원래 새 차 나올 때 이건 달아서 나온 거 아니에요. 여기 달아져 있다고 모든 차가 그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예, 편하게 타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거니까 요것은 하나의 어떤 뭐 이 차를 구매하시는 데에서 보너스라고 보실 수 있겠죠. 예. 일단은 이제 외관은 어차피 카메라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잡아주고 연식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뭐 기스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그리고 약간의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차가 출고하기 전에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저 식구분께서 어느 정도 다 감안을 해가지고 할 수 있게, 탈 수 있게끔 해드리니까, 일단은 이제, 이제 실내를 한번 이제 살짝씩 한번 봐보시게요. 뭐 흔히 유명한 차량이고 그러니까 뭐 특히 뭐 제가 뭐 디테일하게 이렇게 이거 이거 뭐 조목조목 어? 그 설명해 드릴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일단 이제 중요한 것은 왜 하이리무진이냐, 그런 부분들, 그 다음에 이 차가 왜 상품이 있고 내용이 좋으냐, 그런 부분들만 이 실내를 통해서 제가 한번 살짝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제 과감한 대형 용량급 금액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조수석에도 보시면은 이 전동 파워시트라는 게 들어가죠. 옛날 우리 차량들 보면 운전석은 다 이게 돼 있어요. 그죠? 운전석에는. 근데 조수석에는 조금 돈을 투자를 해야지 <laughs> 이렇게 달아져 나오는데, 이 모델은 약간의 이런 부분들이 다 기본으로 어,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뒤쪽에 와서 이렇게 보시면 리무진의 꽃이죠. 어, 위에 천장 지붕에 이제 티비가 있고, 또 뒷 공간하고 옆 공간 사이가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제 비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에 지붕에는 무드등이라는 게 들어가 있죠. 하, 우리 여행할 때 하, 집사람이나 애기들이랑 편하게 두어서 티비를 보면서 이 무드등 있는 영화 같은 그런 부분들을 좀이나마 좀 느껴질 수 있지 않을까. 아, 그런 의미로 이 차가 또 <laughs> 어, 좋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, 자, 일단은 이 차량이 어떤 이제 레저용이나 이런 부분으로 나와 있어서 장기간 운전할 때의 어, 피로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이나마 개선을 시켜서 탈 수 있게끔은 이렇게 만들어져 나온 차예요. 그러다 보면 이, 이쪽에 보면 이제 이 카메라가 달아져 있죠. 이게, 이게 잘 비춰주세요. 이거. 이게 이제 흔히들 말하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처음에 모르실, 처음에 이 기능이 나왔을 때 저희도 그랬거든요. 아니, 차를 위에서, 위에서 위성이 찍어갖고 이걸 보여줬나야, 뭐, 우리, <laughs> 우리 전라도 사투리로. 그런 말도 하고 그랬지만은, 이게 이제 카메라가 있어서 우리가, 아이고, 감독님, 조금만, 저, 조금, 여기 한번 비춰주십시오. 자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보시면 이제 화면이 뜨고 있는데, 뒤에 후방을 내면 이 옆면, 전면 다 사각이 다 비춰집니다. 이게 이제 around view라고 해서, 예, 지금 좀 나온 지경 좀 됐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런 이제 카메라 기능을 장착하는 게 요즘은 좀 약간의 저 뭐라고 하지, 트렌드라고 해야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, 요 기능이, view 기능이 상당히 좋아요. 특히나 그 초보 운전하신 분들도 후진하실 때 가장 어려움이 이 큰 차들은 특히나 양 사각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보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보조 역할을 할 수 있는 뭐 어떤 그런 장치이고, 그러니까 좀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근데 한 가지 이 차가 참 아쉬운 게 뭐냐면, 전 개인적으로 요즘 흔히들 말하는 요즘 반자율주행이라든가 그 전에 나왔던 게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라는 게 있거든요. 여기 보면 이제 차선 이탈 기능이 들어가서 지금 이 차는 빠져 있어요. 요거 여기 보시면 뭐냐면 그 미끄럼 방지 기능인데, 이 옆에가 하나가 버튼이고 하나 비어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차선 이탈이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 이 차는 정말 예술적인 차량인데, 이 전 차주분이 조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의 좀 오판이 좀 있었지 않냐, 이게 약간의 아쉬움이 조금 있긴 합니다만, 이제 전반적으로 실성 안에 우리가 타고 있는 데에서 갖춰진 어느 정도의 중요한 옵션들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다 타시는 데는 참 괜찮지 않을까. 또 가장 중요한 게 이 차는 말 그대로 뭐 필요 없습니다. 레저용 차량이니까 온 가족이 즐겁게 어 뭐 좋은 차 타고 편하게 어디를 다 이동할 수 있고 놀러 가는 데 있어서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작용을 할 수 있는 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리고 어디 저, 저, 한 가지가 뭐 한 가지가 있는데 그 하나가 빠졌단 말입니다. 이게 아, 잠시만요. 일단은 또 이 차가 그 뭐라고 해야지, 이 우리 흔히들 우리가 말하는 내용이 좋은 차, 관리가 잘 된 차라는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. 저도 제 지인이나 기타 뭐 소개로 차량 자체를 보여주고, 아, 내용 좋은 차입니다, 차를 관리를 잘했습니다, 이런 말을 잘하고 차를 판매를 해요. 이제 그게 뭐냐면 저희들이 차량을 인수해서 인도 과정에 저희들 또 일단 우선적으로 차 사고 부분이나 기타 뭐 차량을 관리 잘 했는가를 꼼꼼히 이제 체크를 합니다. 근데 그 중에 그 일반 고객분들도 우리가 어디든 다른 매장에 가서든 차를 보실 때, 아, 이 차를 좀 꼼꼼하게 탔다, 어, 관리가 된 것 같다, 이런 부분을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이 실내를 보면 아시거든요. 자, 일단 보시면 이거 한번 비춰주세요. 네. 이런 틈새라든가 이런 틈새, 네. 자, 여기 보시면 이 벨트 있죠? 이쪽 이런데. 네. 왜 제가 이걸 비추고 이걸 말씀을 하냐면, 차를 자주 닦거나 이런 분들은 부지런하신 분들이거든요. 이 차에 대한 애착심이 강하신 분들이에요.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수일 새 없이 차를 닦고 타요. 어. 차를 그냥 뭐 아무렇게 타신 분들은 신경 안 쓰거든요. 근데 차를 정말 아끼고 이 차를 타함으로써 자기가 즐거운 마음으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? 차를 잘 닦을 수밖에 없거든요. 저도 마찬가지고 쉴 새 없이 닦고 관리를 하고, 그래야 내 에마가 최상의 컨디션으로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틈새 이런 부분들을 열심히 잘 닦아주고 관리를 해준 차이면 그만큼 엔진 쪽이나 다른 기타 이런 부분들에서도 충분히 관리를 잘하고 차를 탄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뭐, 아, 이 차가 좀 연식이 좋으니까 깨끗한 거 아니에요. 아니, 그건 아닙니다. 천만의 말씀이고, 이 차가 새 차를 뽑아가지고 일 년을 딱 타면 차를 관리를 잘하고 탄 사람하고 아닌 사람하고는 정말로 좀 차이가 나거든요. 이건 정말 그렇습니다. 그 흔히 저 가까운 저 지인들 통해서 한번 봐보십시오. 그 나중에 제 말이 사실인가 진실인가. 진실이면 저 구독도 한번 눌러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 또 그 타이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 기스나 어? 이 타이어 이 골, 이 편마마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도 항상 이 차, 이 차 운전하신 분들이 신경을 쓰고 디테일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신 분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탈 수 있는 거예요. 관리를 하는 사람들은 절대 이런 각이 안 나옵니다. 이런 깨끗함이 안 나오고요. 그건 사실이니까 알아주시고.
자, 그 우리 카메라 한번 설대 실내랑 한번 요래 한번 찍어 주십시오. 워낙 뭐 새 차다 보니까 뭐 제가 디테일하게 뭐 크기 따르기 뭐 설명하고 뭐 그럴 건 없습니다만은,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차에 대한 뭐 특징, 이 전에 썼던 사람들이 얼마나 깔끔하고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탔냐, 그게 제가 봤을 때 이 중고차가 가장 내용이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엔진을 켜놔서 영 시끄럽습니다. 일단은 이제 마지막으로 어, 뭐 제가 설명한 게 큰 도움이 됐을랑가도 모르겠습니다만은, 일단 이 하이리무진의 차가 워낙 고가이긴 합니다. 고가이긴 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 뭐 굳이 내가 차박도 해야 되고 캠핑도 다녀야 되고 이런 유형의 차가 필요하다고 하시면, 내 가족이 내 가까운 사람하고 좀으로서 제가 좀으로 그 금액을 좀 투자를 해서 깔끔하고 좀 더 편안하게 이 차를 타고 어디로 같이 그 힐링을 할 수 있는 곳, 그리고 어, 경치 좋고 마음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갈 수 있는 곳, 그 공간으로 가는 도중에 그 편안함, 안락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아무튼 저기 그 실수도 많고 약간 헛소리도 좀 있었지만, 예, 처음 출연, 처음 데뷔니까 좀 이해를 해 주시고, 다음에는 좀 더 나은, 그리고 이, 이 공간이 아니고 다른 공간에서도 한번 어, 제가 우리 저 미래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자리를 할 수 있는 어, 자리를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짧은 시간인지 긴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신 구독자, 미래 구독자님들, 그 다음에 또 시청자 여러분들, 아무튼 긴 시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겠습니다. 예.